요즘 영화 백두산이 흥행몰이 중이죠. 얼마 전에 개봉된 백두산은 화산 폭발이라는 소재에 배우들의 명품 연기가 더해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, 백두산의 실제 폭발 가능성은 어느 정도일까요? 우선 백두산 폭발은 상상 속 이야기가 아닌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. 약 천 년 전인 구백사십육 년에 백두산이 폭발했다는 기록이 있는데요. 인류 역사상 가장 큰 폭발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탈리아의 베수비우스 화산 폭발로 고대 도시 폼페이가 사라진 건 다들 아시죠? 그런데 이 베수비우스 화산보다 몇 배는 더 강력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으니 그 규모를 대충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. 화산 폭발에서 가장 위험한 건 바로 화산재입니다. 이천십오 년 국민안전처 주관 연구자료를 보면 백두산이 천 년 전과 비슷한 규모로 폭발한다고 가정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바람의 방향입니다. 만약 북동풍이라도 분다면 큰일인데요. 뿜어져 나오는 화산재가 사십팔 시간 이내에 한반도를 뒤덮게 되는데 이로 인한 기계 고장으로 한반도 전 지역의 항공, 교통, 통신시설 등이 마비돼 엄청난 혼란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또 화산재가 지층에 쌓여 토양이 황폐화될 것으로 조사됐는데요. 그야말로 대재난. 하지만 바람이 평소대로만 불어준다면 이렇게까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. 자연 앞에 인간은 겸손해집니다. 백두산의 폭발을 사람의 힘으로 막을 수는 없지만 폭발 이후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는 있겠죠. 지금까지 에스엔뉴스였습니다.